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창원 날씨 쌀쌀해졌다. 오늘 경기도 어렵게 어렵게 팔 대 사로 승리하고 개막 육 연승. 오늘 엔트리에서 영광의 도루 성공 한 개를 얻은 문성주가 빠지고 이영빈이 등록됐다. 아, 아 진짜. 이영빈은 또 퓨처스에서 한 달간 주전 유격수 시킨대더니 대주자투로 올린 것 같은데 이거. 오늘 라인업은 일 번 지타 홍창기, 이 번 좌익수 송찬의, 삼 번 일루수 오스틴, 사 번 삼루수 문보경, 오 번 포수 박동원, 육 번 우익수 문정빈, 칠 번 유격수 구본혁, 팔 번 중견수 박해민, 구 번 이루수 신민재, 선발투수 요니 치리노스. 와, 나 작년부터 우리도 제발 좌우놀이 좀 해줘요 하고 간절하게 요구해왔지만 어제 김현수나 오지환 점점 타격감 잡아나가는 것 같았는데 다 빼버렸네 하고 로건 지난 딱 한 경기지만 좌우 스플릿을 봤더니 응? 좌타 상대 일곱 타자 만나서 무피안타. 그래, 좌우놀이 잘 선택했네. 착한 좌우놀이네. 엘지 관계자 피셜이라는데 문성주는 어제 도루 과정에서 허리 불편함을 느꼈다고 근육통이라며 열흘간 쉬어간다고 한다. 병원 검진 결과 특별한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선수가 심적으로 불안해하는 부분도 있어 쉬어가게 하려 한다는데 서둘지 말고 깨끗하게 싹 다 낫고 돌아오길 바란다. 문성주가 창원에서 꽤 잘 쳤던 기억인데 그게 좀 아쉽네. 송승기에 대해선 김광삼 투코가 스캠에서 일 대 일로 붙어 레슨을 했다고 포크볼을 만들어주고 투구 메카닉도 잡아뒀다고 한다. 송승기가 우리 팀에서 수직 무브먼트 알피엠이 제일 좋다고 손주영만큼 할 거라는데 우리 팀에선 손주영이 알피엠 제일 높지 않나? 올해 너무 잘하려 하지 말고 보너스 연도라고 생각하라고 얘기해줬다고 한다. 너무 잘하려 하면 볼넷이 나오기 마련이라 그렇다고 한다. 호부지 감독의 엔씨와 정규 시즌 첫 대결. 치리노스 추워짐 잘 못 던진다며 그럼 우리 코시 가면 어떡할라 그래. 암튼 오늘 내 딱 지켜보겠어. 알지? 플레이볼. 일 회 초. 아, 크레이지 송찬의 홍창기의 눈을 뺏어왔나. 풀카까지 잘 끌고 가서 좌중간 갈라쇼. 팅이 잘 쳤는데 아, 왜 이렇게 뻗질 않어. 문보아. 일 회 말 치리노스 아 시작하자마자 몸에 맞는 볼을 주고 어휴 권희동 안 좋은데 맞았는데 부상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와씨 송찬의 어떻게 이렇게 수비가 좋아질 수가 있는 거지? 답답하다. 어제 송승기 투구 보다가 치리노스 투구 보니 답답해. 피치클락 위반으로 볼까지 먹고. 우와, 기적의 일실점인데 너무 답답했어. 영 대 일로 시작. 이 회 초 참치가 유격수 글러브 맞고 넘기는 안타. 오늘 우타도배 잘한 것 같아. 문정빈은 공갈포 타입이 아닌 게 장점이었는데 올 시즌 사 타수 일 홈런 삼 삼진 실화냐. 영감님이 딱 싫어하는 타격을 하고 있어. 그러다 이군 간다. 항상 잘해주는 구본혁이 안타. 일사 일이로. 아, 근데 줄줄이 좌타가 나오네.
아, 우아우아 신민재가 풀카에서 적시타. 일 대 일 동점. 홍창기 잘 맞췄는데 정면으로 가냐? 일, 삼 루에서 나만 더블스틸 마려웠나? 이 회 말 치리노스 공이 엄청 휘는 건 알겠는데 다 엄청 휘어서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것 같다. 엄청 휘어서 택도 없이 빠지든가. 그래 요니야, 아직 적응 중인 거지. 원래 시즌 초반 좀 헤매던 투수들이 적응하고 리그 씹어먹던데 그런 거지? 삼 회 초 송찬의 초구 체크 스윙 뭐야, 기대했던 타석인데 스티니 갔다. 시즌 이 호 창원에서 스티니가 그렇게 잘 쳤던가? 이 대 일. 문보아오 이거 안타 주지 이루수 실책을 줬네? 참치가 밀어서 이루타. 아니 이거 문보 들어올 수 있던 거 아냐? 막지 말지. 아 이거 국어박인 거 같은데. 햄장 초구와 삼 회 말 신민재 수비 살아있고 온 무사 이 루 위기를 넘기는 요니. 잘할 땐 요니, 못할 땐 치리노스씨. 사 회 초 어우 홍창도 맞았다. 일 사 일 루 바운드볼에 홍창기 이 루까지 주루툴 좋아. 송찬의 풀카까지 잘 가서 아. 티니 거르고 문보라고? 아오로 로건 상대로 좌타는 진짜 곤란하다. 사 회 말 요니 나이스다. 삼자범퇴가 오늘 처음이야? 오 회 초 첫 타자 참치 잘 쳤는데 김주원이 왜 여기 있어? 삼 유간 빠지는 타구 아니야? 문정민 잘 쳤는데 정면 중풀 까비. 이 타구가 아까 나왔어야 했는데. 오 회 말 나이스 문보 수비까지 갑벽. 아직까지 팀 실책 빵개인 자부심이 있다고. 요니 진짜 몸 좀 풀린 건가? 최고 백오십일까지 나오고 또 삼자 범퇴. 육 회 초 햄장에겐 개수작을 기대했는데 투구수 많이 끌어내길래 다행이라 생각했는데 콜스를 낭낭하게 주네. 육 회 말 아 결국 이 블로킹 실패가 아쉬웠다. 아 아름다운 병살 플레이. 이 대 이. 요니 오늘 육 이닝 구십삼 구 육 피안타 이 사사구 오 탈 삼진 이 실점 초반에 고전했지만 그래도 몸이 뜨거워지면서는 좋았어. 괜찮았어. 칠 회 초 송찬의 끝내준다. 또 풀카 가서 안타. 투수가 좌투든 옆구리든 상관없어. 아니 대주자 최원영? 송찬의를 대주자로 내도 되지 않나? 어우 최원영 안 뛰었음 스틴이 병살이었겠네. 문보를 거른다. 다음 참치인데? 감좋아. 역시 감좋아. 참치 피꺼소타. 삼 대 이. 대주자 바꾼 거 잘한 거 같아. 문정민 빼고 대타 맹고와. 초구 한가운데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노렸어야 했는데 대타 오지환 어제 막판부터 타격감 괜찮았다니까 적시타. 삼 루 가던 참치가 죽었지만 오 문보가 홈에 먼저 들어왔어. 사 대 이. 칠 회 말은 킹진성 괜찮아진 건가? 패스트볼이 겨우겨우 백사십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백사십이까지 꾸역꾸역 끌어올렸지만 분명 정상이 아니야. 포크볼이 자꾸 바깥으로 휘잖아. 주자를 모아놓고 이 타점 적시타를 맞고 다시 사 대 사. 백승현이 올라와서 우와 포심도 슬라이더도 잘 들어간대?
어려운 데이비슨을 삼진으로 잘 잡고 더 어렵긴 하지만 박건우를 왜 또 볼넷으로 이사만루에서 우하씨 백사십구 패스트볼 때려받고 삼 구 삼진. 허, 남은 이닝 우리 불펜은 어차피 로또 같아. 그냥 누구든 긁어봐야 할 것 같아. 그러고 보니 그때 백승현이 만루 쌓아놓은 거 킹진성이 치워줬더니 오늘은 반대로 킹진성이 쌓아놓은 거 백승현이 치워줬네. 팔 회 초, 아니 이게 햄장이야. 홍창기야 첫 타자로 나와 풀카 끝에 볼넷? 나이스 박신 팔 구 번 테이블 세터가 연속 볼넷. 아니 다음 타자가 최원영인데 홍창기야 번트는 뭔 번트야. 한 점 내면 끝나는 구 회 말도 아니고 불펜도 망인데 대량 득점을 노렸어야지. 대타 이영빈 폭삼. 와 이건 이영빈 문제가 아니라 번트 작전 너무 맘에 안 드네. 쓰리볼에 몰리자 스틴이 고의사구로 이사만루의 문보다. 아 아니 이게 뭐야. 투투에서 가투 가투. 오 대 사. 다시 문보 볼넷으로 만루 될 거면 타점이라도 챙기게 밀어내기를 주지 차라리. 쓰리볼로 시작한 참치. 아 당연히 추가점 가는 줄. 팔 회 말 이지강 올 시즌 첫 등판. 첫 타자부터 안타 맞길래 그래 각오하던 바였다 했는데 오 바운드볼에 삼 루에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뭐야 낭낭한 아웃이었잖아. 비판 가길래 긴장했어. 오인 근데 이지강 최고 백사십팔? 구 회 초 첫 타자 김현수가 어제 적시타랑 비슷한 안타. 오지환이 개수작 성공. 잘한다 베테랑들 잘한다. 햄장은 기습번트는 잘 되는데 보내기는 참 못되는 것 같아는 오히려 좋아. 볼넷으로 무사만루. 김호박 나이스야. 역시 베테랑들이다. 강큰 남자 신민재 초구 딱 이 타점 적시타. 칠 대 사. 홍창기야. 아 무사 일 위로 병살이라니. 아까 역시 번트가 답이었던가. 이영빈 여기서 만회하라고 기도하고 있었더니 기적의 가투 가투. 팔 대 사. 아, 아 이영빈 또 폭삼. 구 회 말 이지강 쓰리원부터 시작하고 그러지 마. 그래 그래 그렇게 쉽게 끝낼 수 있잖아. 이렇게 오늘 경기는 팔 대 사로 승리하면서 개막 육 연승. 아니 근데 오늘 선취점 줘서 우리 개막하고 처음으로 리드 빼앗겼던 게임 된 거 맞나? 오늘의 엠브이피 나 어느 날보다 고민 많았는데 신민재를 뽑았다. 무사만루에서 타점 누가 무느냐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신민재는 사 타수 이 안타 이 볼넷 삼 타점에다가 수비까지 갑격이었지. 오늘의 숨은 엠브이피는 나 더 고민이 많았는데 구 회 초에 끈덕지게 들러붙어 무사만루를 만든 김호박 베테랑 트리오가 진짜 숨은 엠브이피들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칠 회 아픈 헌신자가 깔아놓은 주자들을 수습한 백승현을 줘야겠다 싶었는데 다른 선수 주자. 백승현은 오늘 승투도 먹었잖아. 이지강을 줘야겠다.
우리 불펜망이어서 대량 득점 안함 이기기 힘들다고 봤는데 이 이닝이나 무실점으로 버텨주면서 통산 첫 세이브가 아닐까 했는데 작년에 세이브 하나 했었구나. 오늘 퓨처스리그는 오 대 팔로 졌다. 선발이던 김진수가 삼 이닝 삼 실점. 오늘 중계가 있었어서 장현식 나왔던 부분만 운 좋게 조금 봤는데 아 홈런 맞는 것도 봤고 장현식 발등 부상 충분히 회복된 거 맞나? 패스트볼이 다 백사십 살짝 넘던데 아픈데 없다면 타 팀 투수들 봐도 이렇게 초반 등판 땐 구속 안 나오다가 일 군 오면 팍팍 나오기도 하던데 그런 경우일지도 모르니 지켜봐야겠지만 아직은 모르겠수다 느낌이던데. 타자들 중엔 손용준이 대타 홈런을 때리면서 퓨처스에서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깠네. 상무 이재원은 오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에 왜 삼진만 세 개나 먹었어. 퓨처스에선 홈런도 많이 치고 볼삼비도 이쁘게 뽑아와야 하는데 그나저나 이정용은 왜 이리 등판을 안 하는 거야. 내일 선발 투수는 손주영과 라일리. 우린 오후 다섯 시 경기하는 걸 알고 있어야겠다. 엘린이의 일기 끝.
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 멋쟁이 엘지 서울의 사나이 힘있는 엘지 멋진 승부 챔피언 엘지 뜨거운 가슴으로 싸워 이기자. 하하하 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